안녕하세요. 원숭이 뉴스입니다. 장구의 신 박서진과 그의 주접단의 이야기가 공개됩니다. 오는 17일 밤 방송될 KBS ETV 예능 프로그램 팬심자랑대회 주접이 풍년 7회에서는 장구의 신 박서진과 공식 팬카페 닻별이 주접단으로 출연하는데요. 이날 방송에는 장구의 신 박서진이 현란한 장구 실력을 드러내며 시작부터 현장의 이목을 집중시킨다고 합니다. 또한 박서진은 파워풀한 퍼포먼스와 폭발적인 에너지로 스튜디오를 채우며 닻별은 물론 MC진까지 사로잡았는데요. 그리고 박서진 주접단의 강력한 주접력 또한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날 주접단은 박서진이 포털사이트 팬카페 팬덤 랭킹 순위에서 임영웅에 이어 2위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원동력과 막강한 화력을 대방출할 예정인데요. 이어 최근 공개된 주접이 풍년 예고 영상에서는 박서진이 뜨거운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 공개돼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물론 현장 주접단까지 집단 오열을 이끌어낸 사연은 무엇인지 본방송에 대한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주접이 풍년은 나이와 성별에 상관없이 덕질과 함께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주접단을 조명해 그 속에 숨어있는 사연과 함께 덕질에 대한 이해를 도모하는 신개념 어덕행덕 어차피 덕질 알고 행복하게 덕질하자 토크 버라이어티입니다. KBS ETV 예능 프로그램 주접이 풍년 7회 박서진 편은 오는 17일 목요일 밤 9시 30분에 방송됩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살짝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